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페라리 F8 트리뷰토 행사에 다녀온 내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감상해 주세요. 국카스텐의 공연이 끝나고 이제 페라리 V8 모델들의 특별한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슈퍼카 브랜드 페라리 F8 트리뷰토 코리아 프리미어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오늘 특별한 행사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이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페라리 트리뷰토 모델은 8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고요. 이 엔진은 2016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4년 동안 연속 올해 엔진상을 수상한 엔진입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는 20년간 엔진상을 수상한 모든 엔진 가운데 최고의 엔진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트리뷰토 영상을 감상해 보시죠.
이렇게 국내에 F8 트리뷰토가 첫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전에 488 GTB보다 40kg가량 가벼워졌고요. 그 다음에 마력은 기존의 670마력에서 720마력으로 50마력가량 올라갔습니다. 그럼에도 아쉬운 부분은 이번 F8 트리뷰토가 full change 모델이 아니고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하죠. 앞쪽과 그러니까 전면과 후면만 변경된 모델입니다. 페라리는 이 디자인으로 458, 488 그리고 F8 트리뷰토까지 3대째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지겨울 법하기도 한데요. 사실 디자인이 완성도가 높아서인지 지겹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디자인은 여전히 이쁩니다. 옆 라인을 보면은 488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뒷모습에서 굴곡이 좀 많이 생겼고요. 옆에서 봐야 굴곡이 더 잘 보이긴 합니다. 전면을 의외로 직접 보면 488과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행사가 끝이었고요. 행사를 기획해 주신 페라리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그럼 또 뵙겠습니다.